네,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최종 대결 스베누 롤챔스 스프링 파이널 그 시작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조은정입니다. 네, 어찌 보면 롤챔스의 신예라고 할 수 있는 GE 타이거즈와 롤챔스에서만 두 번의 우승 경력을 보유하고 있는 SK텔레콤 T1의 결승전입니다. 막상 막하의 실력을 보유하고 있는 두 팀인 만큼 경기 결과가 기대되는데요. 과연 어떤 팀이 우승할지 저희가 그래서 대망의 결승전을 앞두고 승부 예측 투표를 진행해봤습니다. 프로게임단, 기자단, 팬 사전투표 크게 총 세 가지 방식으로 펼쳐진 승부 예측. 과연 많은 분들이 예상하는 이번 시즌 우승팀은 누구일까요? 먼저 스프링 시즌 결승전 진출 두 팀을 제외한 6개 팀의 사전 투표 결과입니다. GE 타이거즈가 우승할 것으로 예상한 코칭 스태프 및 선수들은 24%, SK텔레콤 T1의 승리를 예상한 코칭 스태프 및 선수는 무려 76%에 달했습니다. 네, 많은 팀원들이 SK텔레콤 T1의 승리를 예상한 이유로는 역시 벵기 선수의 화려한 부활을 꼽았는데요. 최근 플레이오프에서 보여준 최종 벵기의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었기 때문이겠죠. 자, 반면 GE 승리 이후로는 길었던 준비 기간만큼 상대를 간파한 전략들을 구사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자, 다음은 기자단 투표 결과입니다. 현장 취재를 위해 모인 기자단의 37%가 GE 타이거즈의 승리를 예상한 반면 63%가 SK텔레콤 T1에게 표를 던졌습니다. 프로게임단 투표 결과와 마찬가지로 역시 많은 기자분들도 SK텔레콤 T1의 승리를 예상하셨네요. 자, 다음은 팬 사전투표 결과입니다. 먼저 4월 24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된 팬들이 직접 뽑은 예상 우승팀. 그 결과는 SK텔레콤 T1이 무려 80%에 달하는 엄청난 우위를 보여줬습니다. 또한 현장에 오신 관객분들을 상대로 진행했던 투표 결과 총 1,000명의 관객이 투표에 참여해 주셨는데요. 집계 결과 670명이 SK텔레콤 T1의 승리를 응원했고요. 330명의 관객이 GE 타이거즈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자, 경기 직전이죠. 모두의 예상은 SK텔레콤 T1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경기 결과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이변의 역사가 가득했던 스프링 시즌, 이번 봄에도 반전 신화가 이뤄질 수 있을까요? 과연 2015년 봄 우승의 영광을 차지할 그 주인공은 어떤 팀이 될지 여러분 끝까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